칫솔 챙겼어. 혹시 모르니까 이것저것 다 챙겨.
짐을 그렇게 싸면 안 되지.
우와! 우와, 잘 쌌다. 한 번만 더 할게요. 오케이. 네. 한 번 더. 올리고. 네.
맞아.
저기요.
이거 진짜 말이 안
여기가 별의 스팟? 밤하늘의 별은 소리를 낸다는 거야. 아주 깨끗한 밤하늘의 별은 빛으로 소리를 낸다는 거야.
그럼 우리 별 보러 떠나볼까?
그래, 가자. 별이 있는 곳으로. 아, 원래 이런 거죠?
네. 네.
아, 나 꽃인 줄 알았어.
그럼 우리 별 보러 떠나볼까?
그래.
네.
가보겠습니다.
밖에서 봐요.
패딩 입고 볼게요.
있어요. 이 별 보러 도착한 거예요.
우리 연습실에서 나왔는데 진짜 빠른 UFO 막.
그래서 메모장이 아직도 있어.
나도 있어.
몇 월 며칠.
맞아.
그래서 맞아.
멈춰서. 근데 그거 진짜
그거
우이.
맞아.
UFO. 저희 UFO 왔어요.
네, 한 번만 더.
안녕히 계세요.